드라이브는 잡고 치는 드라이브가 있고 칠 거냐 될 거냐를 판단 내리게. 드라이브야.
네, 진짜 거기네.
드라이브도 어? 드라이브 여기까지 줘야 돼. 여 뒤에서 찍는 걸로 돼 있기 때문에 이 여기까지 정확하게 줘야 돼. 어? 대로 보고 대로 줘. 저기요. 잘 좀 주세요. 고. 아니, 자세를 낮추면서 그대로 갈 거야. 그대로 가면서 그대로 칠 거야.
아래에서 위로.
어디? 저 높이로 그대로 맞춰봐. 어디? 몸을 좀 더 이렇게 봐봐. 그렇지. 그렇지. 기다려. 거리 보고 들어가, 거리. 좀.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볼 출발하고, 그냥 나중에 가, 나중에. 이런 식으로. 급하게 이렇게 가지고 치려고 하지 말고, 볼을 보면 몸을 먼저 들어가라고, 몸이. 중심이 정확히 들어가라고. 그지? 그지?
틀었다가 이렇게.
볼을 그대로 따라와 봐. 그지? 더 위에서. 그대로 따라오면서. 위에서, 위에서 더! 따라오면서 바로 나가! 거리 보고, 더 위에.
위에요. 그지? 지금처럼. 그지? 잘하는데 왜 밑에 잡아? 또. 좀 더 앉아. 뜨면 앉아. 뜨면은 자세를 좀 더 앉아봐. 그지? 볼이 뜬다. 앉아. 그지? 잘했어. 그지? 천천히 가야지. 그지? 앉아. 앉아. 그지? 앉아. 가볍게 던져. 가볍게 던져봐. 가볍게 던져. 가볍게 던져. 가볍게 던져. 됐어. 쉬어. 드라이브도 마찬가지지만 드라이브는 잡고 치는 드라이브가 있고 그냥 바로 치는 드라이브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서 출발하는 드라이브가 있는 반면에 여기서 치는 드라이브가 있어. 대부분 복싱 드라이브는 여기에서 치는 드라이브가 많을 거야. 여기. 그지? 대부분 쓰는 드라이브가 여기서 치는 드라이브가 많아. 맞드라이브가 같이 걸린단 말이야. 여기. 그지? 이 드라이브는 스매싱을 때리고 나서 동작 자체가 내가 때리면 내 파트너가 여기 있는데 드라이브가 강력하게 걸려왔어. 그러면 이걸 드라이브를 칠 거냐, 칠 거냐, 될 거냐를 판단 내리겠지. 여기서부터 출발하고 보면서 치겠지. 여기서 강하게 치면은 들어간 게 맞는 거고, 여기서 강하게 안 치면 못 들어가는 거고. 여기서 백 쪽으로 정확히 칠 거냐, 포 쪽으로 칠 거냐, 그건 이제 상황에 따라서 틀려지기 때문에 여기가 맞다, 여기가 맞다는 말을 못 하겠지. 내가 봤을 때는 백 쪽이 더 낫다고 보는 거지. 근데 내 파트너를 기준으로 보면은 포 쪽으로 치는 게 파트너한테는 맞는 거고, 내가 치고 들어가고자 하면은 백 쪽으로 치고 들어가는 것이 맞다고 보지. 네트에 붙일 수 있는 요령은, 자, 이렇게 치면은 대부분 붙을 수도 있어. 근데 동호인들이 치는 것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친단 말이야. 봐. 자세가 앉으면서 네트를 보고 때리면 되는데, 앉으면 네트를 보고 이렇게 쳐주면 되는데, 자세는 서 있어. 어? 볼은 떨어진단 말이야. 그러면 이걸 들어 올리잖아. 자세가 서 있잖아. 모든 볼은 내 눈높이야. 눈높이. 그지? 눈높이로 맞춰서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국가대표들이나 뭐 일반 A조들 잘 치는 사람들 보면은 자세가 항상 낮아지잖아. 볼 칠 때는 자세가 낮아진단 말이야. 왜? 높이가 1m 55인데 내가 1m 80 넘어. 이 높이를 맞추려면 어떻게 돼? 그만큼 30cm를 안 줘줘야 되잖아. 근데 대부분은 서서 이렇게 친단 말이야. 그러면 꼬라박지. 꼬라박기 때문에 어떻게 돼? 올린다고 하죠. 그래서 앉으면서 네트에다가 네트를 보고 때리면 돼. 네트를. 그러니까 강하게 때릴 거냐, 약하게 칠 거냐, 정확히 그건 개인적인 거기 때문에 이렇게 쳐라, 이렇게 쳐야 된다는 없다는 거예요. 항상 개인적이기 때문에. 내가 맞다. 그건 본인이 맞는 거야. 본인이 치는데 뭐 이 사람이 맞다, 저 사람이 맞다 이야기할 의지, 뭐 그건 없지. 속도도 중요하지만 볼 상황에 따라서 틀려진다고 하지, 나는. 내가 이 볼을 쳤을 때 이길 수 있겠냐, 없겠냐. 그걸 먼저 판단하는 거지. 한번 드라이브를 걸었는데 저기서 더 빨리 왔어. 그럼 나 같은 건 거기다가 다시는 안 줘. 만에 하나, 드라이브를 쳤는데 이렇게 쳤는데 더 빨리 왔어. 그러면 틀어버린단 말이야. 나는 안 줘. 의미가 없어. 저 사람이 이미 준비가 돼 있다는 소리야. 하나를 내가 다시 딱 걸었는데 더 빨리 와서 그럼 틀으면 되잖아. 아니면 올리면 되는 거야. 하나 단순하게 가면 되는 걸 너 죽고 나 죽자라고 식으로 덤빈단 말이야. 대부분이. 그러니까 봐. 하나, 둘, 계속 이렇게 있으면 내 파트너 어떻게 돼? 내 파트너하고 저쪽 파트너 놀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그리 가면 어떻게 돼? 당하는 거야. 멍 때리잖아. 나한테 안 오겠지. 둘이 알아서 끝내겠지. 그건 아니지. 그래서 항시 파트너 둘이 같이 서 있기 때문에 앞을 올릴 거냐, 뒤로 밀 거냐. 나의 기준은 같이 맞받치진 않아. 한두 번 쳐보고 아니다 싶으면 바로 빠져나가는 거지. 그게 효과적이라고 보는, 내 관점은 효과적이라고 보는 거지. 다른 사람은 어떻게 볼지 모르지만은, 물론 내가 강하게 쳐갖고 들어가고 끝낼 수도 있겠지. 근데 그게 안 먹힐 경우에 상대편이 먼저 뺐을 경우에도 있잖아. 내가 먼저 걸었어. 상대편이 먼저 뺄 수도 있는 거야.
그것은 정확히 정답은 없어. 이게 이리 가면 이리 온다, 이리 가면 이리 온다 그러면 100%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만약에 먼저 시작을 걸었는데 그쪽에서 빼버리면 친 사람이 그 공을 받으러 가야 돼.
아니지, 옆에 같이 있는 거잖아. 그지? 내가 치고 두었단 말이야. 쳤어. 그럼 내 파트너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단 말이야. 그럼 반대 가면 저 사람이 보겠지. 내가 굳이 여기까지 따라가서 이 사람을 쫓아가갖고 뭐 내 파트너를 뭐 불편하게 할 이유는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항상 파트너하고 맞춰내야 되기 때문에 똑같이 움직이고 똑같은 속도로 움직여줘야 돼.